흰 티 꺼내봤는데 또 누렇게 돼서 못 입은 적 있으신가요? 김치국물, 커피 얼룩, 잔디풀 얼룩까지. 그런 얼룩들 때문에 아까운 옷을 버린 적도 많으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옷들을 새 옷처럼 되살리는 세탁법, 그리고 제가 정말 잘 사용하는 만능 세제로 얼룩이 얼마나 감쪽같이 지워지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한번 알면 평생 써먹는 꿀팁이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누렇게 변한 흰티부터 살려볼게요. 세탁을 해도 매번 누래지더라고요. 흰티가 누렇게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화장품 세제 찌꺼기가 잔류하면서 시간이 지나며 점점 더 누렇게 변하는 건데요. 그래서 저는 우리 집 만능 세제인 과탄산소다, 워싱소다, 순비누가루를 조합해서 직접 만들었어요. 이 만능 세제가 잘 지워지는지 실험하기 위해 옷에 선크림과 파운데이션을 묻혀봤어요. 선크림, 땀, 피지 얼룩은 기름기랑 단백질 성분이 섞여 있어서 그냥 세탁만으로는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이 세 가지는 저희 집에 찌든 때 만능 세제인데요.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세 가지를 1대1대1로 섞고 물 약간을 넣어서 치약처럼 끈적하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칫솔이나 손으로 오염 부위를 살살 문질러주세요. 이 티셔츠는 기능성 티셔츠인데요. 기름 같은 얼룩은 그냥 세탁기 돌려서는 안 지워지더라고요. 과연 만능 세제로는 지워질까요?
벌써 지워졌어요. 귀 아래에 동그란 얼룩이 있었거든요. 그 얼룩이 지워졌어요.
칫솔로 몇 번 문질렀을 뿐인데 찌든 때가 지워졌어요. 옷들을 대충 헹구고 40에서 50도 정도 되는 물에 만능 세제와 같이 넣어주세요. 오염도에 따라 30분에서 1시간 정도 담가줍니다. 그리고 세탁기에 넣어서 헹굼 탈수를 해줍니다. 과연 누런 옷과 얼룩이 많은 옷들이 새하얘졌을까요? 짠! 정말 옷들이 깨끗해졌어요. 얼룩이 묻어있던 옷들의 before and after입니다. 이 만능 세제 하나면 누렇게 변한 흰옷이나 알 수 없는 얼룩들은 문제없겠죠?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기 딱 좋은 얼룩이죠? 김치 얼룩, 커피 얼룩, 풀 얼룩입니다. 색소가 강한 얼룩은 그냥 세탁기로 돌려서는 잘 안 지워지잖아요. 하지만 이 얼룩들도 만능 세제로 잘 지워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전후 비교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얼마나 잘 지워지는지 보여드리기 위해 남편의 하야디 하얀 티셔츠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먼저 구연산을 준비해 주세요. 색깔 얼룩들은 만능 세제를 사용하기 전에 꼭 하셔야 할 게 있어요.
그건 바로 구연산을 진하게 녹인 물을 얼룩 위에다가 뿌려주는 거예요. 장갑 낀 손이나 칫솔로 조심스럽게 문질러줘요. 구연산은 산성이어서 얼룩 속 색소 입자들을 녹여주는 작용을 해요. 쉽게 말하면 색깔 얼룩을 조각조각 부숴서 물에 잘 씻겨나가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옷감 손상 방지를 위해서 10에서 15분 안에 헹궈주는 게 안전해요. 그리고 50에서 60도 정도 되는 물과 과탄산소다, 워싱소다, 순비누가루를 섞은 후 얼룩이 묻은 흰 티셔츠를 넣어줬어요. 중간중간 오염물 확인하며 안 지워지는 부분은 손으로 조금씩 문질러줬어요. 풀 얼룩이 잘 안 지워져서 과탄산소다 반 스푼을 뿌려줬어요. 이렇게 40분간 담가 놓은 후 세탁기에 헹굼 탈수 코스로 돌려줬어요. 과연 색깔 얼룩들은 깨끗하게 지워졌을까요? 짠! 김치 얼룩, 커피 얼룩, 풀 얼룩까지 감쪽같이 지워졌어요. 색깔 얼룩 옷의 before and after입니다. 혹시 몰라 남편 티셔츠로 실험한 건데요. 이럴 줄 알았으면 제 티셔츠로 했어도 될 뻔했네요. 얼룩이 빠지고 새하얘진 티셔츠들을 보니까 기분이 상쾌해지더라고요. 이 만능 세제를 이용할 때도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영상 끝부분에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 그리고 저는 섬유유연제 대신 구연산을 사용해요. 섬유유연제 특유의 향도 좋긴 한데 요즘은 인위적인 향보다 정말 깨끗하게 빨린 옷에 그 뽀송한 느낌이 더 좋더라고요. 세탁할 때 사용하는 세제나 워싱소다 같은 성분들은 알칼리 성분이에요. 이 성분들은 때나 기름기를 잘 녹여주는 역할을 하지만 이 알칼리 성분이 옷감에 남아있으면 피부 자극을 주고 옷을 뻣뻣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 헹굼 단계에 구연산을 넣어주고 있어요. 구연산이 이런 알칼리 찌꺼기를 말끔하게 정리해줘서 옷감이 부드럽고 피부에도 자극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돼요. 특히 피부가 예민한 아이들의 옷이나 피부에 직접 닿는 수건, 속옷 빨래에는 섬유유연제보다 구연산을 넣고 마무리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려요. 이렇게 효과가 좋은 세제들을 사용할 때 정말 주의해야 할 점 4가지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과탄산소다, 구연산, 워싱소다 같은 세제는 락스랑 절대 절대 섞어서 사용하시면 안 돼요. 왠지 락스랑 섞으면 더 효과가 좋을 것 같지만 그렇게 하다가는 청소는커녕 우리의 호흡기뿐만 아니라 몸이 망가질 수 있으니 꼭 조심하세요. 두 번째, 물에 섞어서 분무기로 사용하면 안 돼요. 세제 섞은 물을 분무기로 뿌리면 공기 중에 입자가 떠다니다가 호흡기로 들어올 수 있어요. 물에 녹여서 사용하는 게 더 안전하고 좋습니다. 세 번째, 과탄산소다는 뜨거운 물과 만나면 활성산소를 내뿜어요. 이 과정에서 기포와 함께 미세한 산소가스가 생기는데 한정된 공간에 오래 머물면 답답하거나 목이 따가운 느낌이 들 수 있어요.
특히 욕실같이 좁은 공간에서 사용하실 땐 꼭 창문을 열어두시거나 환풍기를 돌려주세요. 네 번째, 옮겨 담은 통에 이름표를 붙여놔 주세요. 이런 세제들을 다른 병에다 옮겨 담고 이름을 써놓지 않으면 소금이나 설탕으로 착각할 수 있으니 항상 이름표를 붙여주세요. 주의해야 할 점 이제 아시겠죠? 우리 안전하고 똑똑하게 세제를 사용해봐요. 얼마 전 아이들과 공원에 놀러 나갔는데요. 첫째 아이가 한참을 안 보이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아이스크림을 바지에 흘렸는데 제가 평소에 옷에 얼룩을 묻히고 오면 싫어하니까 혼자 화장실에 가서 지우고 오느라 늦은 거였어요. 얼룩은 그대로고 바지는 다 젖어 있었는데 그 모습을 보니까 괜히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내가 너무 예민했나 싶었어요. 이젠 얼룩짐은 자신 있어서 아이들 앞에서 이렇게 말해요. 얘들아, 엄마 주부 유튜버야. 이런 얼룩 쉬운 죽 먹기지. 아이들도 웃고 저도 남편도 웃었어요. 살림의 방법을 하나씩 알아간다는 게 결국엔 가족들과 더 많이 웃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예전엔 얼룩 하나에도 인상 쓰며 속상해했는데 지금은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살림을 하나씩 배워가다 보니까 재미있더라고요. 손길이 닿는 곳마다 달라지는 걸 보면 살림이란 게 참 보람 있는 일이구나 싶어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살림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어요. 앞으로도 우리 계속 따뜻한 살림 이야기 나눠봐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